자, 오늘 저랑 김치찌개 만들어 봐요. 김치찌개에 필요한 재료들 여기 있거든요. 기름이 좀 섞인 돼지고기. 돼지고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멸치 국물을 좀 내셔가지고 만드셔도 좋고요. 근데 오늘 저는 돼지고기로 할게요. 기름이 좀 이렇게 있는 부분으로 사용하시는 게 김치찌개 끓일 때는 또 그 맛이 나더라고요. 돼지고기, 그리고 익은 신김치, 묵은지는 아니고요. 그냥 익었어요. 신김치. 그리고 두부, 양파, 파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음식 간을 낼 수 있는 국물의 재료예요. 마늘, 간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돼지고기 냄새 잡을 후춧가루 좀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소금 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나중에 좀 부족한 이제 맛을 내려면 뭐 멸치를 갈아 넣으셔도 좋고 한데, 오늘 저는 여기 피시 소스, 멸치 액젓을 좀 넣어 보려고 해요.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프라이팬이 아니고 약간 이제 찌개니까 깊이가 있는 팬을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을 올려서 여기에 돼지고기에 기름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기름을 좀 두른 상태에서 팬이 열을 받으면 여기에 돼지고기를 먼저 볶을게요. 자, 이게 고기를 좀 볶을 때 후춧가루를 좀 넣으면 돼지고기 잡냄새가 좀 없어지겠죠? 근데 후춧가루도 이 향이 너무 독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후춧가루 빼시면 돼요. 집마다 레시피가 다르니까. 자, 이거 지금 이렇게 볶는 동안 저는 집에 있는 이 포기 김치를 김치찌개용으로 잘라볼게요. 찌개에 건져서 먹기 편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아니면 마켓에서 그냥 막김치 같이 다 잘라져 있는 김치를 사셔도 편하게 드실 수 있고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다시 담아서 고기가 좀 볶아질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고기가 잘 지금 볶아지고 있죠. 기름도 좀 나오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기름을 두른 상태에서 고기를 볶고 있기 때문에. 자, 살짝 볶아졌을 때 제가 마늘을 좀 넣을게요. 간마늘이에요. 마늘을 갈은 거를 간마늘이라고 그러거든요. 간마늘을 좀 넣으시고, 자, 여기에 지금 고춧가루 넣을게요. 그러면 빨간 물이 기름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국물 색깔이 이뻐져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저는 국물을 뭐를 넣냐면, 저는 지금 어제 쌀뜨물이라고 그래요. 얘는 물. 쌀뜨물을 조금 부어서 김치찌개를 끓이고 있어요. 근데 그냥 맹물도 좋고요. 그 다음에 멸치 육수로 내신 그 물, 멸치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멸치 육수 쓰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이런 거는. 그리고 자, 남는 시간 동안 양파를 썰어 볼게요. 양파를 찌개에 넣는 거는 아주 가늘게 안 썰어도 돼요. 양파는 오래 끓일수록 단맛이 나기 때문에 음식 자체 내에 설탕을 안 넣어도 되니까 양파 많이 넣어서 끓이시면 좋아요. 양파도 넣고. 자, 이제 끓을 동안 좀 기다릴게요. 여기 지금 국물이 좀 끓고 있거든요. 이렇게 끓을 때 김치를 넣어줄게요. 김치를 넣고, 지금 김치를 이렇게 썰었더니 밑에 국물이 남았는데 이 국물까지 다 넣으세요. 그리고 한번 쑥 저어서 밑에 고기도 있고 양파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제 한 소끔 더 끓일게요.
자, 이제 김치찌개가 끓는 동안 저는 두부를 썰을게요. 두부는 이제 하나 파는 것 중에 반모 정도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두부는 얘기할 때 반모, 한 모, 반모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한 개, 두 개가 아니고. 자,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자를게요. 두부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김치찌개가 많이 끓을 때 두부하고 파하고 나머지 간을 할 거예요. 자, 이제 김치찌개가 많이 끓고 있어요. 이렇게 끓고 있을 때 뚜껑을 열어서 지금 이제 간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김치에 간이 있지만 그래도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싱거워졌잖아요. 그래서 멸치액젓을 좀 넣고 멸치액젓이 싫은 분들은 그냥 소금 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간을 먼저 좀 볼게요. 간이 맛있는데 그래도 지금 여기 두부도 들어가야 되고 해서 소금 간을 조금 더 할게요. 액젓만 너무 넣기엔 좀 그러니까 소금 간을 조금 더 하고요. 자, 두부를 넣을게요. 두부를 약간 이 정도? 두부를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파는 가운데다가 이렇게 좀 동그랗게 몰아서 넣을게요. 이렇게 파 많이 넣으셔서 파는 끓으면 이게 이제 형태도 없어지고 물러져서 파 넣으셔도 넉넉하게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만 더 끓여서 드시면 김치찌개는 그냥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자, 5분만 더 뚜껑 닫고서 끓일게요. 자, 이제 5분이 지났다고 타이머에서 올려서 제가 열어볼게요. 김치찌개 이렇게 끓였어요. 그렇게 이것저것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감칠맛도 나고요. 맛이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김치찌개는 푹 끓여서 드시는 게 더 이렇게 맛있고 풍미가 나니까 된장찌개랑은 좀 다르게 좀 시간의 여유만 있다면 조금 넉넉하게 끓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김치찌개 쉽죠?